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궁금한 것이 있어 여쭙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신약시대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믿음으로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후로도 이미 2000년이 지났습니다. 신약시대 성도들은 예수님이 곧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는 임박한 종말론을 가지고 살았는데 솔직히 지금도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목사님, 혹시 이것을 성경을 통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옆에 천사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까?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지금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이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베드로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재하신 이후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말씀 중에 요엘 선지자의 예언 말씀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여러분, 베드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시면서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베드로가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하면서 당시의 시대를 말세로 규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당시의 시대를 말세인 마지막 때 종말의 때라고 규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천사를 통해 너희가 본대로 예수님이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고 또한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그 당시를 말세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즉 당시를 말세인 종말의 때로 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들의 믿음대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고 또한 종말이 왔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사람들은 곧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종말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후에도 종말은 오지 않았고 예수님의 재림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금방 세상의 종말이 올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이제부터 우리가 이것에 대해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하려면 먼저 예수님 당시의 상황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510억 원에 팔린 1100년 전 히브리 성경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성경은 코덱스 사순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 9세기 후반이나 10세기 초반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 이번 경매에서 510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기사를 본 후에 아내에게 뭐라고 말을 했느냐? 아니, 요즘은 2만 원이나 3만 원만 내면 성경을 살 수 있는데 왜 굳이 510억 원이나 주고 사지? 라고 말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을 산 사람은 유물의 가치로 이것을 산 것이지만 솔직히 1000년 전 성경보다 요즘 성경이 훨씬 인쇄도 잘 되어 있고 보기에도 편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요즘 우리는 2, 3만 원이면 성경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쉽게 2, 3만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신약 성경 자체가 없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시 양표지에 기록된 구약 성경은 있었지만 기록된 신약 성경은 단 한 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몇 가지 말씀과 당시의 상황만을 통해 시대를 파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이방인들의 유대인에 대한 박해, 예수님이 본대로 그대로 오시겠다는 말씀, 요엘의 예언 성취와 같은 시대적 상황과 말씀이 복합되어 성도들의 신앙에 임박한 종말론이 자리를 잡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종말이 곧 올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종말에 대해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셨느냐? 종말은 곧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다 이루어진 후에 종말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공생애 사역을 하는 동안 제자들이 언제 종말이 오느냐고 물었을 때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러분, 제자들이 언제 종말이 오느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곧 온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성도들은 곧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종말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지금까지 종말이 오지 않은지 아십니까? 그것은 아직도 세상의 복음이 완전하게 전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직 복음이 전해져야 할 곳과 사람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굳이 복음이 온 세상에 다 전해져야 세상의 끝이 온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저는 오래전에 한 사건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이슬람의 무장단체가 9.11 테러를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비행기가 뉴욕에 있는 무역센터와 충돌을 하며 이 건물이 무너져 내리는 장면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슬람들이 저렇게 테러를 통해 사람들을 죽이는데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위해 계속 기도를 해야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슬람의 테러를 보며 분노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감동을 주셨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저에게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들아, 너는 저 사람들이 적으로 보이느냐? 그러나 나에게는 아직도 저들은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잃어버린 양들이란다 라는 감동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종말이 곧 올 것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후에야 끝이 온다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아직도 하나님에게는 구원해야 할 잃어버린 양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구원해야 할 사랑하는 자녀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원하시기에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후에야 그제야 세상에 끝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신약시대의 성도들과 하나님과 다른 종말에 대한 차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예수님이 곧 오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임박한 종말을 기대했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구원해야 할 잃어버린 영혼들이 많기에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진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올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기록된 성경이 없었기에 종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제대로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곧 다시 오시길 바라는 마음이 컸기에 임박한 종말론적 신앙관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온전한 신약 성경을 가지고 있기에 종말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시간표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과 요한계시록 여러 서신서들을 통해 종말의 징조들과 종말의 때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통해 우리가 지금 종말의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약시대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임박한 종말론을 가졌지만 우리는 이제 신약 성경에 기록된 예언들을 통해 종말이 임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시대에 재림하실지 아니면 다음 세대에 임하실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통해 종말이 가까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을지라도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임하심이 가까웠음을 알 수 있으므로 신랑을 기다리던 슬기로운 신부들처럼 깨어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